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샬롬, 귀한 하루를 말씀 묵상과 기도로 시작하는 우리 귀한 식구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풍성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묵상하실 본문 말씀 빌립보서 2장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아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기 위한 여러 가지 일하시는 방식 또 원리들을 가지고 계시죠. 그 중에 하나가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 분명하게 확인할 수 있도록 하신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27절부터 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 사람을 사용할 때 대상, 이제 미련한 것, 약한 것, 천한 것, 멸시받는 것, 없는 것. 자, 이걸 택하시겠다는 거죠. 왕자처럼 살던 요셉이 아니고 노예로 팔려가 죽을 날을 기다리던 죄수 요셉을 사용하셨죠. 모든 것을 갖추고 최고의 능력을 갖춘 40세 모세가 아니고 이제는 죽을 날을 기다리고 살아가는 80세 노인 모세를 사용하셨죠. 세계 최강의 싸움꾼을 쓰러뜨리는데 그보다 더 용맹한 장수를 쓰신 게 아니고 소년 다윗, 그리고 그가 가진 작은 돌멩이를 사용하신 것도 그런 것입니다. 자, 이런 과정들 우리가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하셨다는 겁니다. 그게 정확하게 드러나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하셨다는 걸 선명하게 보여줄 수 있는 준비된 사람. 세상에 뭘 많이 갖냐 없냐 이런 차원이 아니고 하나님만을 드러낼 수 있도록 준비된 사람이냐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죠. 자, 일하시는 방식은 하나님께서 하신 것, 하나님께서 주신 것, 자, 이것이 바로 인식되도록 응답하도록 하신다 말씀합니다. 뭘 하긴 했는데 이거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하나님 주신 거예요, 이런 반응이 없게 된다면 하나님은 일하지 않으신다. 그러니까 아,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이렇게 반응하도록 인식하도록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그것의 원리를 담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 빌립보서 2장 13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아멘. 자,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며 기쁘신 뜻을 지니고 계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기쁘신 뜻을 이제 이루어 가시기 위한 방식이 뭐냐를 담고 있는데, 우리에게, 우리 안에 계시면서 하나님 기쁘신 뜻 세우셨고요. 그리고 우리에게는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계획하시고 성취하실 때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이 확실하게 드러나도록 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아들이 초등학교 5학년입니다. 아버지가 생각을 이렇게 해보다가, 아, 얘가 이쯤 되면 자전거를 좀 타면 좋겠다. 운동도 되고, 아이들과 이렇게 어울리기도 좋겠다 해서 사주었습니다. 서프라이즈! 아들은 뭐 생각지 못했던 거죠. 그런데 아들은 없던 자전거가 생겨서 좋긴 한데 본인이 뭐 자전거를 썩 타고 싶은 생각은 없었어요. 그래서 건강을 위해 자전거를 배우도록 하기 위해 기회를 주신 것, 뭐 아버지가 나를 위해 사주셨구나, 이건 알지만 아주 정말 진심으로 막 우러나오는 감사의 표현은 없었습니다. 아버지가 서프라이즈 하면서 아들이 막 너무 좋아하는 걸 보고 싶었는데 그게 아니죠. 그런데 뭐 또 뭐 그렇다고 막 싫다 하는 건 아니니까 뭐 그렇게 해서 지나가면서도 한켠에는 아이고 좀 서운하네 뭐 이런 마음이 있었어요. 자, 또 하나의 사례. 자, 철수는 초등학교 5학년이 되었습니다. 반편성이 새롭게 됐는데 이제 새로운 친구들을 만났어요. 그런데 그 친구들이 다 자전거를 타고 통학을 하는 겁니다. 그 친구들과 같이 하려고 하니까 자전거가 있으면 너무 좋겠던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에게 이제 조릅니다. 아버지 자전거 사주세요. 자전거 사주세요. 그런데 이제 아버지는 야, 너 자전거 탈 줄 모르는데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뭐 이렇게 이제 대답을 했어요. 그런데 막 조르는 겁니다. 그래서 야, 위험해. 너 탈 줄 모르는데 위험해서 어떻게 하려고 그래. 그런데 이제 친구들과의 관계 이런 것 때문에 자꾸 조르니까 아버지가 아들한테는 그렇게 말해놓고 자전거 이제 대리점에 가서 어떤 게 좋은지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철수는 그냥 속도 상하고 아버지가 바로 사주시면 좋은데 안 하니까 마음이 좀 상하고 있었는데 아버지가 이제 서프라이즈 하고 자전거를 갖고 오셨어요. 철수는 너무 좋았죠. 그래서 막 아버지 안고 껴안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제가 공부 더 열심히 하고요. 자전거 타면서 건강하게요. 관리도 잘하고요. 제가 아버지 기쁘시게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반응을 하는 거죠. 아버지는 그렇게 좋으냐? 아이고 그래 그래 그래. 자전거 안전하게 잘 타라. 그리고 너무 좋아한 거예요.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한다. 바로 이런 겁니다. 소원이 있으면 아버지가, 내가 간절히 아버지께 구하고 원할 때 아버지가 주시면 바로 반응이 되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에 대한 말씀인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아멘. 자, 오늘 말씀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 순종하는 성도 어떻게 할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는 거룩한 소원을 많이 품고 살아갑니다. 한 번 더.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는 거룩한 소원을 많이 품고 살아갑니다. 내 집 장만이 소원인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어떻게 해서든 돈을 모으지요. 돈 안 써요. 다른 것 다 희생시킵니다. 영끌을 해서라도 그게 갚아질지 안 갚아질지 걱정이 되더라도 삽니다. 좋은 집이 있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또 집을 고를 때도 살피고 또 돌아보고 확인하고 뭐 교차로, 벼룩시장, 뭐 당근, 오만, 뭐 여러 가지 부동산도 여기저기 여기저기 뭐 다 해가지고 그거를 살피고 돌아보고 확인해서 그래서 집을 결정하지 않습니까? 반면에 소원이 아닌 사람 조건을 따져요. 어떻게 하죠? 뭐 부정적인 요소들 뭐 이런 걸 더 얘기하죠. 지금 당장 하고 싶은 것 포기하기 어렵습니다. 뭐 그게 소원이 아니면 지금 당장 하고 싶은 걸 하려고 하죠. 그러면서 뭐 이유도 되지 않아요? 아, 지금 부동산 경기 안 좋은데 괜히 샀다가 더 내려갈 수 있다. 조건이 더 좋은 집이 나올 수도 있어. 뭐 이런 것들로 시급하게 여기지 않고 시간을 보내게 되는 것이죠. 오히려 집을 사는 것 그 자체를 싫어하는 사람은 뭐 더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 가지 이유들을 내세워서 집을 가능하면 안 사고 싶어 하게 되죠. 우리 안에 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기쁘신 뜻을 지니고 있다. 우리 이거 꼭 기억합시다. 믿음으로 이것이 고백되어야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이루어 가실 일에 초점을 맞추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능력 있고 뛰어나고 학벌 좋고 건강하고 뭐 그런 조건들은 사실 하나님께는 중요하지 않아요. 처음에 살펴본 대로 오히려 뭔가 부족하거나 스스로 겸손히 낮추는 사람, 그 사람이 좋은 하나님 앞에서의 쓰임받는 도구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우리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기쁘신 뜻을 세우고 일하고 계신다. 우리 기억합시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살펴서 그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선한 뜻과 계획을 믿음으로 이루어갈 사람에게 하나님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는 것이므로 내게 어떤 소원이 있나 돌아봅시다. 잘 살핍시다. 내가 지금 기대하고 바라는 것 하나님의 기쁘신 뜻으로 말미암는 소원인지를 잘 살피고 그 소원들을 많이 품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또 그 많은 소원들을 실제로 품으며 그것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행하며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뜻에 의해 지니고 있는 우리의 소원, 거룩한 소원 잘 살피고 그 거룩한 소원들이 풍성해져서 하나님의 뜻을 멋지게 이루어드리는 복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본문 말씀 다시 읽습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아멘. 자, 지금 나의 삶의 목표가 무엇인지 깊이 돌아보고 묵상하며 내 안에 계시며 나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거룩한 소원들을 많이 품고 이 땅의 삶을 청지기로서 소망 중에 살아가는 오늘 그리고 우리 매일매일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과 함께 하시며 기쁘신 뜻을 세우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저희들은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향해 지니고 계시는 뜻에 집중하지 못했습니다. 거룩한 소원들을 품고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따라 선한 도구로 쓰임받는 삶을 살아야 했는데 그렇지 못했습니다. 세상에 속한 것을 얻고 세상에서 좀 더 잘 살아가는 것을 위해 기도하고 그것들을 소원으로 삼는 하나님의 거룩한 소원이 아닌 삶을 살았습니다. 청지기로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어떤 일들을 하기를 원하시는지 살피지 못했습니다. 내 안에 행하시는 하나님과 깊이 교통하며 그 뜻을 묻는 시간도 제대로 갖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회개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용서하시고 용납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나의 삶의 목표가 무엇인지 깊이 돌아보고 묵상하며 내 안에 계시며 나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거룩한 소원을 품고 이 땅의 삶을 청지기로서 소망 중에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으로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도구 기도는 전군 군인교회와 군부대 장병들을 위하여입니다. 먼저 전군 군인교회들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전군에 있는 천사개 군인교회들을 통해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멋지게 선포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군부대 장병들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군부대 장병들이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며 믿음이 더욱 굳건해지도록 250분의 군목 목사님들, 500분의 군 선교사님들, 그리고 각 부대 군종병들이 사명감으로 충성하도록 기도 제목 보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어서 육신의 연약함으로 치료 중에 있는 식구들과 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식구들과 군복무 중인 형제들과 타 지역에서 머물고 있는 교회 식구들과 학업 중에 있는 청년들 위해 기도하시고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